서울연합뉴스 임민아 기자. 한국문학번역원은 다음 달 17일까지 한민족 이산문학 독후감대회 작품을 공모한다고 28일 밝혔다. 한국문학의 의미를 시공간적으로 확장한다는 취지로 해외 동포 작가들 이 쓴 작품을 일반 독자들과 널리 공유하기 위해 마련된 행사다. 독일 이미륵의 압록강은 흐른다부터 미국 이창래 영원한 이방인, 김은국 순교자, 이민진 파친코, 일본 김석범 화산도, 가네시로 가즈키고, 중국 금이 세상에 없는 나의 집 등 해외 동포 작가들의 우수한 작품 18편을 대상으로 한다. 대회에 응모하려면 지원서와 200자 원고지 12매 분량의 독후감을 이메일 riumikl d o kr로 제출하면 된다. 지원서 양식은 한국문학번역원 홈페이지 공지사항에서 내려받으면 된다. 수상자는 오는 8월 17일 발표할 예정이다. 최우수상 1인에게는 상금 300만원, 우수상 2인에게는 100만원, 장려상 10인에게는 50만원을 지급한다. 대상 작품 목록 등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 www.core a o k r notices 를 참고하면 된다. 민어 와이너 코.